One, two, three. 너까래? 씨, 어깨 박았노? 어! <laughs> 잉잉잉. 안녕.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네, 오늘 보여드릴 신격세는 에, 배, 크림슨 디펜더라는 악살이고요. 일단 보라색 버전에 빨간색으로 색깔을 덮인 악살인데, 이거는 이번에 마일리지로 절대 살 수 없는 악살이라가지고 상당히 얻는데 고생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캐릭터는 보그에 착용했고요. 조금 강화되는 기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존과 다르게 엑스엑스 삼타가 네, 날아가는 판정이라 번지가 상당히 세고요. 그리고 제트씨 모으기가 판정 강화예요. 그래서 어떻게 쓰느냐? 보그가 좋아요, 약스는. 왜냐? 보그가 왜 좋냐? 콤보도 많이 있고 기본기도 좋다 보니까 상당히 보그가 좋아요. 그리고 네, 점필은 이렇게 발동 속도가 좀 빨라졌다 하네요. 기존과 다르게. 뭐 이거 이후에 점프 되겠지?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필살기. 일반 필살기는 이건데요. 모으기를 하면은 한 바퀴 돌아갑니다. 그리고 제트엑스는 상대방에게 달라붙는 악셀이고요. 이거에 대한 데미지가 어... 뭐, 뭐 늘어난다 그런 것 같네요. 돌아와! 자, 이게 보통이고요. 그 다음에 이 악셀의 매력은 앞대 맥스씨를 쓰면은 이런 식으로 오토 디펜스 모드랍니다. 이거는 제가 알아서 가드를 해주기 때문에 상당히 재밌는 모드죠. 그래서 제가 이거를 보그에 끼라는 이유가 일단은 기본기 자체도 좋고요. 보그 자체가 기본기도 좋으면서 압박하기가 되게 좋습니다. 세우면, 그러니까 눕히지 않고. 그래서 보그를 끼라는 건데 심판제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이거는 실전 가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다음 학생! 이번 학생은 쯔바이 일렉트론의 상위호제, 상위호환 프리즈라는 얼음 버전이네요. 자, 기본적으로 쯔바이 이 학생가 어, 특수 기술을 맞추면은 일 스택, 이 스택, 삼 스택이 채워져요. 하지만 이 바이올렛, 일렉트로 그리고 이 프리즈 같은 버전은 그냥 상위환이기 때문에 바로 삼 스택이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삼 스택 터지는 기술 맞추고 이런 식으로 상대방 하자마자 바로 대필 같은 거 맞추면은 뭐 추가타 됩니다. 일단 기본적 사이클이고요. 자, 보여드릴게요. 기술 씨씨 삼 타 띄우기, 그리고 점프 X가 네, 얼리기 기술이네요. 아주 빠른 공격이라서 맞추기도 쉽고 피하기도 어렵습니다. 그 다음에 대필. 대필은 이제 가드 불가 기술이고요. 맞추면 대충 이렇게 얼려버립니다. 그리고 점필, 점필이 가장 좋아요. 얼리기 기술이고요. 바이올렛은 세 방향이지만 이거는 냉기 판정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무한 콤보도 할 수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가드 불가 기술이거든요. 그 다음에 필살기. 뭐 필살기는 데미지가 증가했다네요. 뭐 가장 뭐 가볍게 보여드리는 기술들인데 콤보가 좀 있어요. 점필 맞추고 대시시 맞추고 바로 대필 콤보. 그리고 반격 필살기 띄우고 그리고 그냥 필살기 쓰고 그 다음에 점프 가다. 그리고 아까처럼 콤보 연계. 와우, 괜찮다. 실전 가시죠. 아니, 하나 더 남았다. 자, 농구학세입니다. 농구학세 골드로 나왔는데 일단 원벌이 너무 좋아서 딱히 건드릴 게 없고요. 기본적으로 씨씨씨 삼사가 세 방향이고요. 어, 특수효과 패시브가 일정 공격 확률로 이렇게 뒤에 농구공이 나와요. 이것도 판정이 있는데 이게 네, 백 퍼센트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브레이크 대시필이 마나 소모가 감소됐고요. 브레이크 대시필 있는 사람, 있는 줄도 모르는 사람 많았을 거야. 그리고 필살기 가드 불가 끝! 그러면은 바로 실전 가시죠. 진짜 모션 하나는 잘 만들었어 이거. 어, 덩크! 자, 가봅시다. 일단은 오토 디펜더부터 해볼게요. 가우리야! 빙빙 돌아가! <laughs> 자, 일단 기본적인 플레이는 이렇게 상대방한테 벤데타 나이프를 해야 되죠. 이렇게 뭐 달아서 플레이 되고요. 아니면 이제 이거 뭐 말고 기본적인 이 디펜더 그 기술 쓰시면서 하셔도 됩니다. 오, 귀여워. 오, 귀여워. 귀여워. 가불이야? <laughs> 아, 아, 대필 가불이네요. 어, 대필 가불이 돼버렸어요. 원래 가불 아닌 걸로 아는데, 가불이야! 오, 이거 보급 필 연기 되겠다. 가불이야! 원, 투, 쓰리. 기본기 자체가 뭐 나쁘진 않은데, 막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니긴 해요. 자, 상대방이 숨을 못 쉬는 거 보니까 상당히 악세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네요. 그럼 이제 디펜더 모드 해볼게요. 자, 디펜더 모드는 이렇게 앞뒤 엑스씨를 쓰면은 디펜더 모드가 됩니다. 그럼 자동으로 가드를 때려요. 그러다가 이제 적당히 타임 맞춰서 X 누르면은 알아서 반격기 씁니다. 이게 이제 반격기 좋은 캐릭터를 끼면 되게 좋을 거예요. 반격기 좋은 캐릭터가 보그, 심판, 마인? 아니면 그런 거. 아, 귀여워. <laughs> 아, 뭐 어쩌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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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쩌라고, 어이? 나 이제 위험있게 걸어가 주면은 상대방이 숨을 못 쉬죠? 자, 다시 한번 디펜더 모드. <laughs> 가불이네? 가불이 뭐 나도. 아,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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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일단 되게 재밌어요. 여기에 넉가래까지 쓰면은 존나 사기가 아닐까? 한번 더 해보자. 역시 이 반역기 이후에 좀 이제 딜을 보려면은 <laughs> 넉가래가 짱이지. 근데 오토 디펜더 모드를 쓰면은 사실상 오늘 그 빨간색 악세를 쓰는 이유가 없긴 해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이걸 뽑을 필요 없습니다. 참고. 그냥 내가 만약에 이거 오토 디펜더 모드를 하고 싶다. 그럼 그냥 그 뭐야 보라 색깔 얻으시면 돼요. 아마 이게 구매할 수 있나 지금은? 귀여워.
잉? 아! One, two. One, two. 어, 자동 가드야. 저 가버릴 것 같아. 아니네? <laughs> 가, 가, 아, 아, 지하에서 공격해? <laughs> 아니, 지하에서 공격하고 반격하네? 아, <laughs> 재밌네요. 확실히 이 모드가 제일 재밌어. 이 뭐 디펜더 모드 있긴 한데 재미가 있어요, 일단. 아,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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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귀여워. 가드 자동으로 돼. 어, 귀여워. 귀여워. 어, 귀여워. 어, 귀여워. <laughs> 아, 뛰나가도 가드 됩니다. 자, 쯔바이 프리즈 가볼게요. 이거는 많이 센 편이고요. 애초에 원본은 그렇게 좋은 게 아닌, 아닌데 업그레이드 버전들이 진짜 좋아요. 바로 일단 상대방이 삼 스택이 걸린 상태이기 때문에 뭐 어떤 기술을 써도 되고요. 솔직히 까고 말해서 콤보 없어도 돼. 그냥 뭐 점프 X, 점프 아니면은 그냥 X, 심지어 X 공격 자체도 좋아. 이건 X 공격이 그냥 너무 좋아요. 원거리 형이면서도 살짝 중거리도 다 되는 만능이죠. 어, 귀여워. 원. 그리고 아까, 아까 말했죠. 콤보 반격기, <laughs> 그리고 필살기, 그리고 점프. 그 다음에 이제 삼 스택이니까 바로 콤보 넣어주면은, 아, 계속이야. <laughs> 어, 올 거야? 올 거야? 올 거야? 올 거야? 올 거야? 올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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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나? 망가. 뻥. 점프 쓰고, 안전하게, 비빌리. 와, 이런 식으로. 아, 이거 안 되네. 점프는 낮아서. 좀 더 높게 해야겠다. <laughs> 개재밌, 개좋네, 이거. 한번 더 해보세요. 이번에는 다크매터 꼈어요. 다크매터 끼면은 이렇게 점프력이 높아지니까 아마, 어, 안 되네? 이거 데빌링 안 써지네, 공중에서. 아이, 뭐야. 그럼 아무거나 껴도 되겠네. 나 삼 스택이기 때문에 콤보 바로 들어갈 수 있죠. 마지막 콤보야. 그렇지. 그 다음에 뭐 점프 써도 되겠죠? 점프 어차피 가드 불가니까. 막아봐! 막아봐! <laughs> 귀여워. 귀여워. <laughs> 귀여워. 아! 오! 야, 몽크 좋다! 오! 오! 몽크 끼면 세우게 해야 되는구나. 오! 이야, 이야, 머리 좋다. 저 괜찮은데? 일단 원본으로도 즐길 수 있는 거. 저거 새끼 미스터리 큐브처럼 쓰면 되거든. 근데 나도, 나도 좋아, 친구야. <laughs> 막아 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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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가 더 좋네요. 파괴성 제트시는데 쓸모가 없잖아요. 아, 파괴성 점프 되지 않을까요?
저거 막 한 번 내볼까, 막판에? 자, 마지막 악살이는 농구입니다. 우리들의 그 활을 아주 아주 네 담당했던 담당 악세죠. 진짜 개빡칩니다. 이거는 원본 자체가 좋아서 딱히 변화된 기술은 없을 거예요, 이번 악세는. 이렇게 계속해서 오 귀여워. 점프할수록 견제를 해주다가 맞을 것 같으면은 에어대시로 생존. 그리고 상대방이 나한테 붙었다 혹은 각이 나왔을 때 점프 필살기 다다리 투로 견제. 이런 식 플레이만 계속 해주시면은 네 에픽 악세 잡고 다녔죠. 그러다가 붙으면은 이렇게 약간 중간에 마지막 타 가드불가 기술 써주고, 이게 근접도 좋아. 심지어 원, 투, 원, 원. 귀여워. 저건 이제 원본 악세이기 때문에 상당히 스택도 있어서 별 좋지가 않아요. <laughs> 진짜 와, 아니 원래 스프리가 써야 돼요. 가드 불가네. 호도도도도도도도 빵. 이거는 그냥 사귀 악세야. 그냥 이건 개사기였어 진짜. 나왔을 당시부터 심지어 이 점프 공격이 없어도 이 악세는 사기야. 애초에 기본기도 좋았거든. 하다가 필살기는 자동 약간 유도 있어가지고 심지어 가드불가 아니었는데 불구하고 그 당시에 진짜 가드 잘 터졌어. 오! 오! 콤보 없네? 가브리야! 가브리야! 아! 가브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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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조준이 안 돼! 가브리야! 어, 슬랩! 뻥! 뻥! 하고 어깨치기 하고 점프. 기소미가 많이 좋다, 이 학생가. 인성질 할까요? 아, 귀여워. 뭐 콤보 있어? 있네. 원본 자체도 괜찮네. 괜찮은데 원본 자체도? 자, 일단 이 학생가 또 무슨 질 뭐냐, 바로 붙었다 싶었을 때 대시 필살기 삼 타 가드불가 넣어주시면은 상대가 꼼짝을 못해요. 심지어 일 타 이 타 막아도 삼 타 때 가드가 뚫리기 때문에 사실상 거의 일 타 맞을 가불이에요. 점프하다다다다다다 원, 투, 쓰리, 흥야 흥야 원, 원, 투, 대시 X 원, 원, 투, 대시 X 원. 가불이야. 이제 이거 승질나. 이거 다다다다닥 다다다다닥 다다다다다다닥 빵야. 스프리거의 데미지도 아프고 심지어 엔간에서 다 쳐맞고 빵야. 오도도도도도도 빵야 빵야 오도도도도도도도 빵야 어깨치기 빵야 빵야 어깨치기 하나 둘 삼 사. 아.
나 이거 레드한테 개빡쳐가지고. One, two, three, one, two, three. 빵야. 이 당시에 그 황금갑 태도가 나왔을 때 있었거든요. 이거 유행했을 때. 근데 황금갑으로 제가 아케인 잡고 다녔었는데 아케인 말고 이 새끼 만남 줬어요. 저 농구 개빡칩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그, 그 디펜더 악세. 자, 이번에는 한번 파괴성이 껴봤거든요. 왜냐, 점프이 되나 안 되나 궁금해서 껴봤는데 되네요. 그럼 사기네. 아, 그냥 기본기가 다 되는구만, 모든 캐릭터가. 어, 가드 자동 가드야? 어, 자동 가드야? <laughs> 와, 씨발, 걔 어거지 가드 보여? 이타도 막네? 어, 자동 가드야? 어, 자동 가드야? 재밌어. One. 아. 와, 진짜 괜찮다. One, two. 아니, 이 새끼도 자동 가드잖아. <laughs> 너 가래. 어, 자동 가드야? 어, 너도 자동 가드야? 어, 나도 자동 가드야? 어, 너도 자동 가드야? <laughs> 어, 나도, 나도 자동 가드야? 어, 어, 저, 너도 자동 가드야? 나도 자동 가드야? 어, 나도 자동 가드야? 어, 너도 자동 가드야? 어, 씨발, 야, 어떻게 막았노? <laughs> One, two, three. One, two. One, one, two. 아, 씨발. 아, 아, 씨발. 와. 네. 한 명만 쓰죠, 니마? 불, 불편한데, 이거 좀. 까불이야! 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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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 어우. 와, 진짜. <laughs> 와, 어이가 없네, 상대 입장에서는. 아주 그냥, 씨발, 가드가 미쳐버려. 개새끼야. 아, 나도 해야겠다. 이거 안 하면 손해네. 일로와. 일로와. One, two, one. <laughs> One, two, three. 너 까래? 씨, 어깨 막았노? 어! <laughs> 와, 반격기 한 네다섯 번 나왔는데? 어, 좋아. 너 좀 가드 좀 한다? 이게 지금 극한의 가드라는 거 아니야? 그럼 겟앰프도 이제 좀 더 성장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 아님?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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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막아. 이 새끼 자동 달리기 하면서 one, two. 그래 봤자? 그렇지. One, two, three. 막, 맞겠지? <laughs> One, two, three. 없어? One, two, one. One, two, one, one. One, 씨. One. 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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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하면 돼? 해주고, 불러주고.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귀여워.
근데 점프는 굳이 쓸 필요가 없다. 너 안 썼어, 바보야. <laughs> 이게 와, 상상 이상으로 재밌네요. 자, 그럼 다음 악세 편에서 뵙겠습니다.